안녕하세요. 서울 자취생활 오늘 백사십육 일차입니다. 오늘 이제 쉬는 날, <laughs> 명절 쉬는 날이죠. 그래서 저도 뒹굴뒹굴 쉬면서 어제 저희 엄마가 싸주신 거 부침개 또 뭐 먹기도 하고 현미밥 해서 불고기 싸주신 거 또 해서 만들어 먹고, 오전에는 뒹굴뒹굴 하면서 이거 세법 관련된 거 사실 책 샀지만 내용들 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이제 유튜브로 세법 관련된 거 영상들을 좀 찾아서 보고 또 뭐 누워서 쉬다가 영상 봤다가 쉬다가 반복하고, 오후에는 요 책 연금술사 책 다시 봤습니다. 사실 요 책이 제 인생 책이에요. 너무 좋아하는 책이고, 그래서 마사히로한테도 연금술사 책 읽어봤는지 물어보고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으라고 얘기를 했었는데, 어, 집 앞에 있는 도서관에 연금술사 책이 없다고 그래서 도서 신청을 했다고 얘기를 했었어요. 그래서, 어, 마사히로랑 같이, 마사히로도 이 책 읽으면 얘기 나누고 싶은 그런 책인데, 여기에 이제 독서 인증하면서 그 글귀에 몇 개 오늘 올렸던, 인스타에 올렸던 내용은 이런 내용들이 있었어요. 어떤 신비로운 힘이 자신과 양들을 하나로 묶어 지난 이 년 동안 물과 먹이를 찾아 대지를 떠돌아다니게 하고 있는 것만 같았다. 저도 그 어떤 힘, 신비로운 힘이, 어, 저를 떠돌아다니게 하는 것 같거든요. 음, 그랬고 책 읽고 또 친한 정유님하고 통화 잠깐 했었고, 사실은 이제 그 명절 전후로 그 삼 일 동안 있었던 그 이상한, <laughs> 그 이상한 그 남자의 그 잔상이 남아있어가지고 너무 무서웠어요. 아, 그 트라우마는 깨고 싶지만 다시, 아우, 그런 일을 겪고 싶지 않으니까, 그렇게 시간 낭비를 하고 싶지 않으니까, 어, 제 시간 그렇게 낭비되고 싶지 않아서, 그래서 생각도 많고, 음, 앞으로 내 인생에 대한 좀 생각을 해야 되겠다 싶었고, 당근마켓에 팔 물건들이 두 개가 <laughs> 있어서 네, 그 사이트 올리고 내일 한 시하고 일곱 시에 이제 거래를 하기로 했습니다.
네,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단촐하게 시간 보냈고 이제 자기 전에 생각 좀 하면서 저를 위한 생각을 좀 하면서 좀 쉬면서 그렇게 하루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편히 쉬세요. 안녕. 마사히로 안녕. 잘 자.